좋습니다. 일단은 제가 십삼 강 강화가 굉장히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제가 받은 뽀찌 오늘 또 불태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? 이거 리디머에 껴줘야 돼요.
기다리고 있어요.
좆됐네. 그냥 소고기 먹으라고요? 제가 못 참아요. 아, 오케이. 준비됐죠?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이번 주부터 갑니다. 자, 퍼펙트 컨트롤 껴야 되고요. 무아의고리 꺼야 되는데 무아의 고리가 오 개조가 아닙니다. 이억이 준비가 돼 있고요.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형님들도 심플하게 보여드리는 걸 좋아하시죠? 갑니다. 누가 그랬어? 망자 팔 채널 안 좋다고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레전드 보여드리죠. I'm a left to the die, young one.
저는 항상 기다리.
마법은 정말 재밌어. 타격과 마법을 종합해볼까?
It's my war now. 자, 첫 번째 잔잔바리 일 트 갑니다.
안녕하세요. 힐이라고 해요.
십이 일 트예요. 만약에 뜬다, 질러버리죠. 안 뜬다, 질러버리죠. 어? <laughs> 무슨 말이야 이게. 갑니다. 십이 도전 한 번만 할 거예요. 가자. 우리에게 뒤는 없다. 오케이. 진하게 한번 놀아보자.
갑니다. 쓰리, 투, 원! 그렇죠. 쉽지 않죠? 준비됐죠?
천계에서 온 건어 피해요.
쓰리, 투, 갑니다. 무아의 아, 씨발 사 점 구! 게임 같은 게임. 어, 그러지 마. 아, 그러지 마. 아, 사 점 구. 사 점 구. 사 점 구. 사 점 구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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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승 코리아. 오. 필승 코리아. 오. 필승 코리아. 무아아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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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. 사 점 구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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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를 위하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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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와, 떴다, 진짜 떴다. 와, 미친. 승리를 위하여. 아, 예, 형님. 아, 네, 형님. 니 아니지. 네, 형님. 뭐예요, 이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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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한 발 더 남았습니다.
총을 잘
승리가 함께하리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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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를 위하여. 오우! 아우, 아우, 아우. 잠깐만 쉴게.
안녕하세요.
오호. 쓰리 갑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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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를 위하여. 오, 오, 미치겠다 진짜. 돌아버리겠네. 와, 이거 미치겠네. 와, 진짜. 진짜 미칠 것 같아. 아, 이러니까 형님들, 제가 지금 괜히 이게 지금 뇌가 고장나는 게 아니라니까. 이게 알죠? 이 감정을 컨트롤하는 이 소뇌의 중추가요, 개조하다 보니까 이게 고장났어. 고장 날 수밖에 없어. 근데 그거 알아요? 그래서 재밌는 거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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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를 위하여 갑니다. 이번에야말로 원초. 자, 개조 인간이 될지 개조 같은 인간이 될지 갑니다. 이걸로 마지막이다. 플러스 오 원초의 꿈 나! 와! 미치. 아, 진짜 칼날이 연단이 계속되고 있네. 미쳐버리겠네.
아, 팬티 준비했냐고요? 안 입었어요. 하, 자, 마지막입니다. 쓰리. 오히려 좋아. 마지막 성공으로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 쓰리, 투, 원. 갑니다. 아! 야, 이 씨! 사 점 구구구! 아니, 제, 제 욕을 진짜 안 하거든요. 역시, 확실히 낫이 기가 막히네요, 형님들. 이게 단단해. 마치 나 같아. 준비해. 어, 무슨 일이죠? 무슨 일이죠? 뭐가 세 개 부족한가요? 고대의 지혜의 잔에 사십팔 개. 아, 오케이. 갑니다. 이제 마지막이에요. 진짜로 마지막이야. 뜨면 레전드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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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 아! 후훗.
선생님 소모재료 지혜의 잔의 개수랑 골드 수량 딱 맞춰서 해보세용 키읔키읔. 저 그렇게 해서 칠 개조 코블 만듦.
칠개조는 제가 제일 먼저 만들었어요. 어.
안 되겠다. 나의 비브라늄을 꺼낼 땐가? 갑니다. 마지막이에요. 이제는 진짜 형님들 사 점 구구구구구 개조거든요. 어, 맞죠? 사 점 구구구구구 개조. 마지막입니다. 진짜 이제는 끝났어. 어, 잔해도 없고 최종적으로 딱 오 띄우고 더 이상 무기를 안 써도 되게 마지막으로 형님들과 함께 다 같이 한번 손 모아주세요. 형님들 다들 올려주세요. 형님들 올려주시고 옥기옥을 모아서 마지막 한 발 같이 한번 가보시죠. 형님들의 기운이 저에게 힘이 되어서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 쓰리, 투, 원. 간다! 아!
안녕하세요. 이라고 해요.
근데 형님들 지금 딱 냄새가 났어. 이번엔 결판 날 것 같아요. 형님들 그렇지 않아요? 근데 나 이거 어디선가 여덟 시 아니지 일곱 시 반만 되면 들리는 소리지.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라 라라 따라라라 라라 어디선가 들리는.
하지만 마지막 우리에겐 해피엔딩이 기다리겠습니다. Cause you're my girl 라라리라. 아, 이거는 또 사기조인데? 끝내 이기리라. 그거 알아요? 아, 틀면은 저작권. 느낌만 아세요? 오히려 좋아.
총을 잘 쏘고 싶다면 체력부터 키워야 해요.
아직 한 발 남았다. Cause you're my girl, 오케이, 갑니다. 그렇지. 이것이 클래스. 총을 어디다 삿대질이야, 이 개. 들어가. 예. 오케이. 가죠. 딱 한 번만 넣을게요. 이제 여기서 안 되면은 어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렇지. 딱 십일에서 한 번만 딱 쓸게요. 어. 깔끔하게 한 번만 줘. 아, 근데 개조가 그게 됐어야 되는데, 그치? 아, 근데 너무, 야, 그 정도면 뜬 거 아니냐? 사 점 구구구구구구? <laughs> 그치? 됐다. 한 번만. 야, 한 번만 도전만 하게 해줘. 어. 야, 마지막. 됐어.
그렇지. 야, 마! 넣어줬다. 방금 렉, 렉 봤죠? 들어왔다. 네오플이 넣어줬다. 방송 재밌게 보고 있다고. 칠천만 원이었는데 칠만 원. 족발, 보쌈, 피자. 하... 자, 일단은 오늘 그러면은 어 삼억 삼억 뽀찌 아까 받, 받은 걸로 기억했는데 안 받았나? 어, 오케이. 오히려 좋아. <laughs> 자, 일단은 어, 오늘 강화 컨텐츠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어, 기가 막혔죠? 자, 무아의 고리랑 요거 있는데 요거 형님들 제가 칼레이드 박스로 최상급만 좀 띄워놓고 어, 빌어먹을 게임이 뭐야? 나니? 아니요, 안 해요. 좋습니다. 어, 굉장히 쿨하죠 오늘. 자, 형님들 어, 오늘 재밌게 보셨죠? 어, 어, 유튜브 어, 구독, 좋아요 뿌잉 뿌잉. 재미없어요? 신고. 불건전 캐릭 권고리래. 뼈래 뼈 뼈. 어. 오케이. <laughs> 자, 좋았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.